말씀드려 저는 제 생각엔 주눅이 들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사기를 올리고 국정원 직원들이 국정원 직원임을 자부심을 갖도록 만드는 것, 그것 하나 확실히 하겠습니다.
어느 정당이 정권을 잡든 오 년마다 정권 교체 시에 국정원 인사가 대폭 물갈이가 되고 누가 예, 중심에 가고 누가 또 한직에 밀려나고 그게 또 정권이 바뀌면 다시 되풀이가 되고 이런 거는 이런 게 일을 열심히 하는 그런 직급에 영향을 미치는 거는 저는 굉장히 문제라고 봅니다. 그래서 정권이 인사할 수 있는 그 범위를 국정원장과 아주 최고위에 있는 간부 정도로 국한하고 나머지는 외풍에서 지켜주는 그런 거를 원장님께서 하셔야 된다고 보는데 그런 데에 대해서 어떤 생각이 있으십니까?
네. 아, 저 동의합니다. 원래 제가 그, 그 각 차장별로 자율성을 확보하자는 게 그런 뜻입니다.
예. 예. 그 핵과 미사일 이 문제에 대해서 국정원은 앞으로 어떤 역할을 하겠다. 그 정도는 말씀을 좀 해주실 수 있습니까?
북한 핵무기와 미사일은 대한민국 문명을 일거에 파괴할 수 있는 사학적인 문제입니다. 국정원은 정보기관입니다. 그 문제를 잘 파악하기 위해서 정보 노력을 집중적으로 할 것입니다. 그래서 정확한 현실, 현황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데 모든 역량을 집중할 생각입니다.
그리고 이 문제가 외교 문제이기도 하지 않습니까? 정보이면서 외교 문제이기도 한데 그런 외교적인 측면에도 국정원이 우리의 다른 외교부나 국방부의 군사 외교나 이런 데 대해서 어떤 협력을 하실 생각이십니까?
말씀드린 대로 그 최선의 그 정책 대안도 마련해서 장단점도 비교하고 정보기관으로서 정보를 정확하게 수집해서 그런 정책 수립하시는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최대의 노력을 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